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마이너스 1.29%로 하락하여 시작한 이후에 장중 2.5%에 육박하는 하락을 보여주었고요. 장 마감 기준으로 2.15%로 하락 마감해 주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상승하지 못하고 75,000원의 벽에서 무너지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삼성전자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황 먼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38,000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미 지난주 삼성전자 브리핑 과정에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차 그리고 2차 지지 구간을 확인한 이후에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모두 가지고 가야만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전략 보다 더 경쟁력 있는 가격을 형성하면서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도모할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겠고요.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중복 체크 하면서 쫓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4분기 영업이익 2.8조, 자, 반도체 2.18조의 적자를 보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전년비 매출 3.81%로 영업이익 전년비 34%를 감소했는 수치로 현재 4분기 실적을 확인하였는데요. 자, 특히 DS 부문 영업손실이 2조 1,800억으로 적자 감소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모바일이 판매 감소 영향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5,700억 준 것도 현재 삼성전자의 고전에 한몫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매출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3.81%, 영업이익은 34% 감소하였고, 다만 메모리 가격 상승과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제품 판매 호조 등에 힘입어 전사 매출은 전분기 대비 0.6% 증가하여서 선방하는 모습입니다. 자, 영업이익의 경우에 메모리 실적 큰 폭으로 개선되었고 디스플레이 호실적이 지속되어서 전분기 대비 3,900억이 증가하였죠. 자, 그러나 반도체 손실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분기보다 1.5조 줄어들었고 재고 개선에 D램 흑자 전환을 현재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시장을 상회하는 비트그로스 생산량 증가율을 기록했으며 D램은 재고 수준이 큰 폭으로 개선되어서 4분기 D램 흑자 전환을 달성하였습니다. 자, 반면 파운드리는 실적 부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죠. 고객사 재고 조정과 글로벌 경기 회복 지연으로 시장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인데요. 다만 삼성전자는 지난해 연간 최대 수주 실적 달성으로 미래 성장 기반을 공고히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반도체 업황에 대한 악재로 인해서 2023년은 다소 아쉬운 성적으로 마감하였지만 전사 대비해서 선방한 상황이고요. 향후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과거의 위상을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79,800원 이 해당 고점에서 수차례 고점 징후를 파악하여서 여러분들께 과매수 구간에 매도 신호 명확하게 드렸었고, 현재 75,000원 하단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가져가야만 중장기적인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봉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삼성전자의 흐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22년 9월 저점을 시작으로 두 번의 하단 저점을 확인해 주었고요. 다시 한번 두 번의 고점을 확인한 이후에 두 번의 저점을 확인한 시점이기 때문에 72,000원 그리고 71,000원 구간에서 저점을 확인할 경우에 다시 한번 82,000원을 넘어 85,000원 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미 67,000원 그리고 65,000원 구간에서 의미 있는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77,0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가격을 형성할 수 있겠는데요. 자, 무엇보다 세 번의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는 시점이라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이 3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는 것, 시장을 오랫동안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는 만큼 거듭 강조드려도 아깝지 않은 부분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주목하셔서 삼성전자 따라오셔야겠고요. 최근 삼성전자가 상승에 대한 조정을 끝낸 이후에 구간에서 명확하게 신호 포착하여서 여러분들께 매도 신호 잡아드렸습니다. 자, 해당 지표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세력들의 과매수 구간에서 적정한 매도 금액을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 73,000원 그리고 72,000원의 저점을 확인하는 것 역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77,000원의 직전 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할 경우에 충분히 의미 있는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이처럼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77,000원의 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을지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추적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보다 더 발빠른 실시간 정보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전략 희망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집중하셔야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